고객분들이 원하시는 매물 꼭 찾아드리겠습니다. 꼭티비채널 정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빈티지 뿜뿜 감성 카페 매물인데요. 우리 70년대, 80년대에서 많이 봤던 양옥 건물입니다. 내부도 너무 궁금한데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시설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새 젊은 분들은 영화나 드라마에서 봤을 법한 집인데요. 지금 40, 50대인 분들은 이런 주택이 익숙하시죠? 옛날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었던 그런 집 모양인데요. 어머, 자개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부잣집만 있었다는 어항도 있고요. 꽤 재밌는 요소가 아주 많은데요. 자, 빈티지 시계의 미싱에 꽃무늬 털 조끼까지 드라마나 영화에서 봤던 그런 인테리어, 이런 감성 인테리어를 그대로 재현한 카페가 되겠습니다. 우리 젊은 분들에게는 신기한 경험을, 또 기성세대 40, 50대 같은 경우에는 아련한 추억을 선사할 수 있는 카페 매물입니다. 자, 이것은 1층과 2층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제 1층 같은 경우에는 평수가 26평이 나오고요. 옛날 양옥집을 그대로 살렸기 때문에 방 구조의 그런 느낌을 제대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카페를 보다가 이렇게 특이한 카페들을 보면 저도 이렇게 재밌고 신기한데 손님들은 더 좋아하시겠죠? 자, 이곳은 아기자기하고 예쁜 공간이 많은데요. 자, 또 주방을 안 볼 수가 없죠? 외관에서 봤던 레드 포인트 컬러를 사용했습니다. 자, 아기자기한 주방도 잘 봤고요. 그 다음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 올라가는 계단은 원목으로 되어 있고요. 와, 제대로 원목마루 오랜만에 봅니다. 자, 한켠에는 우리 학교 앞에서 많이 했던 문방구 앞에 있던 오락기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특이하고 예쁜 소품들이 많아서요. 예, 특히나 우리 SNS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먹잇감이 되겠네요. 자, 아까 1층 평수는 26평이었고요. 2층 평수는 13평, 그리고 2층에는 또 하나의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야외 테라스인데요. 자, 오락실을 거쳐서 나가는 문에 와, 성곽 view. 와, 너무 예쁜 view가 펼쳐지는데요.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자, 너무 예쁜 그림이 나오겠는데요. 성곽 view까지 아주 희소한 매물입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금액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옥집 컨셉의 아기자기한 감성 카페 매물입니다. 자, 1층, 2층 총 연면적 39평이고요. 자, 보증금 4천만 원, 월 임대료는 300만 원, 권리금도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이외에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 관심 있는 분들 연락 주시면 빠르게 연결 도와드리겠습니다.